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이 일어나서 만주가 일본에 의해 점령당하게 되니 만주에 있는 중국인들도 일본에게 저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동북만주에 중국인들 독립군이 있었으니 그들이 중국의 호로군이었는데 이 지청천의 항독립군은 중국 호로군과 연대해가지고 쌍성보 사도하자 동경성 대전자령 전투에서 승리하는데 이 대전자령 전투가 우리 독립운동 사상 삼 대 승리, 봉오동, 청산리, 대전자령 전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혁신호에서는 지청천이 있었고 진짜 이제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인물 남만주 국민부에 누가 나오냐? 하, 저는 하, 오래전부터 공부를 해서 알고 있었고 하, 이름만 이야기하려고 해도 조금 뭉클한 인물 양세봉 장군이 나옵니다. 우리 최고의 독립운동가가 누구냐? 보통 민족주의계에서는 김구를, 사회주의계에서는 김원봉을 언급하긴 하지만 가장 가열차게 총을 들고 싸웠던 최고의 독립운동가 장군이 누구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니 우리는 어떻게 홍범도와 김좌진의 이름을 알면서 양세봉의 이름을 모를 수 있을까? 여러분, 그 국민부가 역시 정부적 성격을 띈다라면 정당으로 조선혁명당이, 그리고 조선혁명당의 산하부대가 조선혁명군이 나옵니다. 이 조선혁명군은 중국의 의용군과 연대해서 영릉과 흥경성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지금의 수능 한국사나 공무원 한국사에서 이 양세봉의 조선혁명군은 그냥 좀 사투리 좀 쓸게요. 허벌나게 출제가 됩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이 양세봉을 모른단 말이죠. 여러분, 양세봉은 주로 예전에 참의부 시절 그리고 정의부 시절 압록강 근처에서 활약을 했기 때문에 압록강을 넘어서 국내로 진격해서 일본의 경찰서 주재소를 많이 습격합니다. 이 양세봉의 가장 특이할 점은 그냥 농민 출신의 총사령관이라는 거죠. 유일무이합니다. 우리 독립운동사에. 그러면 얼마나 양세봉이 리더십이 있고 그만큼 전투에도 앞장섰으며 완전히 실전형 사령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총을 들고 싸워도 뭔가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아니 그냥 소작농 출신인데, 그냥 농민 출신인데 총사령관까지 갔단 말이죠. 여기저기 무관학교에서 장교 코스를 밟은 독립운동가 지휘관들을 어? 아래로 두고 부렸던 사람이 바로 양세봉 장군인데, 이 양세봉 장군은 이래저래 젊은 시절부터 부하들을 데리고 압록강을 자주 건넙니다. 하루는 겨울에 양세봉이 압록강을 건너려다가 뒤에 부하들이 쭉 있는데 양세봉이 강물을 보고 생각이 잠깁니다. 양세봉은 갑자기 자신의 군복을 다 벗습니다. 신발도 벗고 가지는 옆에 놔둡니다. 부하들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대장님 왜 갑자기 옷을 벗고 신발을 벗지? 양세봉 대장이 아무 말 없이 팬티 하나 입고 총을 머리에 이고 압록강을 첨벙첨벙 들어갑니다.
한겨울에 뒤에 부하들 뗐다 싶겠죠. 대장이 전부 옷을 벗고 팬티 하나 입고 강물에 들어갔는데 부하들이 건방지게 옷 입고 들어갔는데 부하들도 다 옷을 벗어야죠. 팬티 하나 입고 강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강을 건너자마자 달립니다. 그 살을 애는 추위 얼마나 추웠겠습니까? 양세봉은 왜 그랬을까요? 아니, 국내로 진격해서 일본의 경찰서나 주재소를 공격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게릴라들의 기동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한겨울에 옷을 입고 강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옷이 얼어붙어가지고 로보캅처럼 되니까 그게 불편했던 거 아닙니까? 그렇게 빤스 하나 입고 달려가지고 일본의 경찰서 주재소 격파하고 다시 압록강을 건너 돌아오면 그 한인들과 중국인들까지 띵호하면서 박수 쳐줬다는, 그래서 그 빤스 부대로 굉장히 유명했던 잠뱅이 부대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인터넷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잠뱅이 부대로 안 찾아집니다. 잠방이 부대. 당시 사투리가 잠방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잠뱅이 그러면 청바지로 유명하지만 원래는 이게 팬티, 빤스를 이야기합니다. 빤스대로 유명했고, 이 영릉과 흥경성 전투에서 양세봉이 승리하면서 일본군을 무려 천여 명 가까이를, 그리고 여러분 양세봉이 싸웠던 전투가 수십 차례입니다. 많게는 이백여 차례까지 봅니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만주에선 양세봉만 잡으면 독립운동이 끝난다라는 이야기가 나돌 정도입니다. 실제로 일본이 만주를 점령하고 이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에 우리 독립군과 중국인이 손을 잡고 한중연합작전을 전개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 독립군들이 만주에서는 이제 독립운동이 힘드니 중국 관내로 들어가서 아예 중국에서 항일전을 전개하자라고 했지만, 만주에 있는 한인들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만주에 남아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게 바로 양세봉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 때문인지 해방 이후에까지 만주에서는 양세봉 장군의 노래가 조선족 학교에서 불려졌고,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지금도요, 중국 땅의 우리 독립운동가 동상으로는 거의 유일무이하게 양세봉의 흉상만 남아있는 걸로 압니다. 중국 땅이에요. 만주인까지 기억하는 양세봉. 이 조각상 높이가 오 점 사 미터인가 그래요. 여러분, 하여간 일본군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이 양세봉을 잡아야 합니다. 근데 이제 일본에게 매수된 밀정 박창의 거짓 정보 때문에 양세봉 장군이 아, 어디 사탕수밭에 숨어있는 일본군에게 총에 맞게 되고, 양세봉을 간신히 부축해서 후퇴까지는 잘했습니다만 다음날 양세봉 장군이 돌아가시게 됩니다. 조선인들과 부하들이 정말 흐느끼면서 거의 군신의 칭호를 듣고 있었던 양세봉의 칠 일장을 치르고 양세봉의 시신을 고구려 산성 밑에 묻습니다. 그러나 그 묘에 봉우리를 씌우게 되면 이게 새로 쓰여진 무덤이라고 해서 일본군에게 혹시나 양세봉 장군의 시신이 훼손될까봐 평장을 하죠.
그런데 일본군은 이 양세봉이 죽었다는 소문을 듣고 양세봉의 시신까지 훼손하려고 와, 조선인들을 잡아서 족칩니다. 누군가는 부럽겠죠. 평장돼 있는, 이 평장이라는 거 아십니까? 징기스칸은 무덤이 평장이지 않습니까? 징기스칸을 사막에 묻어놓고 수천 마리의 말이 달려버렸기 때문에 징기스칸이 어디 묻혀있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평장에 있는 양세봉의 시신을 꺼내서 목을 자르고 이 목을 통화시에서 하, 효수, 효식이라고 해야 되겠죠. 내걸기까지 합니다. 전설적인 양세봉 장군이 이렇게 죽습니다. 그런데 양세봉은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왠지 조선 혁명군, 혁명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니까 사회주의 부대 같은 느낌이 들지만 개인적으로 절대 사회주의자가 아니었고 당시 좌익 사회주의자에게 삼 대 반동 영수라는 표현까지 들었던 게 바로 양세봉 장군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 북한에서 최고의 독립운동가는 누가 뭐라 해도 김일성이죠. 그러나 북한에서조차도 그 수많은 독립운동가들 중에 차마 김일성 밑에 내려놓지 못하는 최고의 애국열사 대접을 받는 인물이 누가 뭐라고 해도 양세봉입니다. 물론 김일성의 아버지 김형직과 의형제 사이였다라고 이야기하고 김일성의 어린 시절 조금 돌보아주고 훈계까지 하고 그랬던 양세봉 장군이어서인지 모르겠지만 김일성의 자서전에도 양세봉에 대한 얘기가 한참 나옵니다. 그래서 양세봉의 아내와 그 자식들까지 북한이 잘 보살펴 주었던 측면도 있고, 그 목이 잘린, 목은 없는 양세봉의 시신을 북한이 수습해서 지금 북한의 애국열사릉에 있죠. 그러나 양세봉은 사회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건국훈장을 수여했고 지금 가묘이긴 합니다만 현충원에도 양세봉 장군의 무덤이 있다. 그래서 우리 독립운동가 중에 남한과 북한의 각각의 국립묘지에 묘가 있는 유일한 인물이 양세봉 장군이다. 이처럼 대단하고 만주에서 중국인들조차 기억할 정도의 군신 칭호를 가지고 있었던 양세봉 장군이 북한의 김일성이 존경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회주의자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홍범도 김좌진에 비해서 덜 알려진 것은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빤스부대 군신 양세봉의 강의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